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오늘 장 마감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침을 좀 했어요. 어, 갑자기 목이 탁 막히네. <laughs> 예, 자, 오늘 시장이 마지막에 좀 밀리, 밀리면서 끝났네요. 어, 제가 에, 삼공육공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삼공사칠까지 갔다 말았나? 예, 삼공육공은 월봉, 주봉, 일봉 모두 다가 매달려 있는 맥점이거든요. 아, 과연 어떻게, 어떤 싸움을 할까 아마 제가 구경을 좀 하려고 했더니 별 구경도 못하고 그냥 밀렸어요. 음, 기울어진 운동장이라서 그래요. 자, 오늘의 제목, 구 일 동안 올랐어도 삼 일 하락을 회복 못해 유유 하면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지금 축구하는 모습이 보이죠? 예. 누, 이거 어, 어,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기가 막히게 포토샵을 잘했네요. <laughs> 참. 네, 자, 방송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매일 하는 순서 똑같이 일단 아침에 우리 시초가에 영향을 미쳤던 미국 증시부터 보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장을 하나씩 하나씩 코스피, 코스피 백, 그 다음에 레버리지, 삼성전자, 곱버스 요 다섯 개 순서대로 똑같은 기술적 지표를 가지고, 어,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아침 시장, 어, 삼 일 연속 지금 거의 뭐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왔죠. 다우는 나스닥은 조금 못 미치긴 했지만, 어, 나스닥도 맥점에 딱 왔고, 근데 이렇게 강했는데 우리가 빵 떠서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 밀렸어요. 자, 어쨌든 뭐 해외 증시 특히 다우랑 나스닥만 볼게요. 다우 나스닥 보면 다우는 뭐 사상 최고치 근처에 거의 다 회복했고, 어, 나스닥은 뭐 한 아까 계산해 보니까 칠십팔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정도 회복을 했더라고요. 또 피보나치 계수죠. 여기 딱 이게 하락갭 있는 여기까지 딱 와갖고 얘도 좀 뭐 후달리는 그런 가격대예요. 어쨌든 다른 나라 다 좋았습니다. 아, 안 좋은 나라가 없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부터 볼게요. 어저께 끝난 거. 그러니까 어저께 우리 장을 반영한 미국 증시에서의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당연히 우리가 어저께 그 어저께 올랐나 내렸나 기억이 안 나네. 어, 어저께 빠, 어, 어저께 올랐구나. 어저께 올라서 얘네도 얘도 올랐어요. 예, 그러니까 양전환도 시키고요. 이렇게 빵 떴어요. 제일 중요한 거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어. 이것만 보면 돼요. 이거.
얘가 양, 음전환이 안 됐어요. 아직도 몇 번 음전환 되다 말았죠? 그게 바로 요거에 여, 여긴데 요게 안, 요걸 안 깼어. 아슬아슬하게 안 깼어요. 요거. 요 지수가 몇이냐면 여기 써 있어요. 여기, 여기 칠십칠 점 팔육인가로 써 있어요. 근데 얘가 그러면 얘가 언젠가는 양전환을 시키거나 언젠가는 음전환을 시켜야 되는데 과연 언제냐 이거죠. 근데 어디가 가까워요? 지금 어, 이 주 동안 올랐는데 여기서 이만큼을 더 올라야 돼. 아니면 여기서 요만큼만 빠져도 음전환돼. 자, 어느 게 더 쉬운가요? 즉 삼선전환도는 후행 지표라서 그 지표가 전환될 때 그 매수 매도 진입을 하면 안 돼요. 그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러니까 지표 중에서는 선행 지표가 있고 동행 지표가 있고 후행 지표가 있는 거예요. 후행 지표는 후행 지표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는 거예요. 저는 파라볼릭과 삼선전환도를 후행 지표 중에 가장 으뜸으로 잡는데 그거를 선행 지표로 저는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언제쯤 어, 어, 양전환이냐 음전환이냐 이걸 짐작을 해야지, 음전환 양전환 되고 나서 진입을 한다? 그, 그것처럼 바보 같은 짓은 없는 거예요. 어, 자, 요거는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이거는 주봉 삼선전환도만 보면 돼요. 월봉은 진작 돼 있었으니까 볼 필요도 없고, 일봉은 자주 움직이니까 볼 필요 없고, 주봉만 보면 돼요. 꼭 마치 삼성전자 육만 육천칠백 원 보는 거랑 똑같아요. 얘, 얘 쳐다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최근에 삼성전자 계속 약했죠? 어, 약한 이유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코스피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 일봉인데 어저께 양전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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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코스피인데 아, 어, 얘 양전환 못했었죠. 양전환 되면 얘 넘어야 돼요. 이게 이게 삼공육공이라고. 삼공육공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도 삼공육공이에요. 요것도 삼공육공이에요. 여기도 삼공육공이에요. 그 다음에 좀 이따가 볼 주봉에서 주봉에서 아, 주봉은 삼공육공 아니구나. 아, 월봉 월봉 월, 월봉 아니구나. 뭐였지? 하여튼 뭐 있었는데 하여튼간 오늘 빵 떠갖고 미국에 빵 뜬 것 때문에 우리도 빵 떠갖고 시작했다가 하루 종일 얄얄얄 밀리다가 오일, 오일선은, 그러니까 육십, 그러니까 이십일선은 넘어서 시작해가지고 밀렸고요. 요렇게 넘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숏 커버링이 들어가요. 여기서 쇼트, 여, 여기서 쇼트 뜬 사람 있잖아요. 여기서 쇼치고 여기서 쇼치고 여기서 쇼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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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십일선 돌파했어. 그럼 여기서 숏, 숏 커버링 들어간다고요. 손실을 감수하고 산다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아는 거야. 뛰어넘으면은 매수세가 달라붙는다는 거 알아요. 왜? 숏 커버링이, 숏 커버링이 들어오거든요. 이런 거를 숏 스퀴즈라고 그래요. 짜내는 거예요. 짜내는 거. 우리가 일루 도루 할 때 스퀴즈 번트 할 때처럼 숏 스퀴즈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하락 국면에 분명히 하락 추세대인데 여기서 숏 쳐갖고 죽는 사람이 엄청 많다니까. 대세상승장 여러분들 팔십오 년도에 백삼십사 포인트에서 팔십구 년 사월 달에 천 포인트 갈 때요. 거기서 그 뭐랄까 뭐, 뭐. 아, 아이엠에프 때, 아이엠에프 때구나. 아이엠에프 때 그때 대주나 숏이나 해갖고 망한 사람이 많아요. 왜? 방향, 큰 방향 중에서도 잠깐 잠깐 브레이크를 걸거든. 그럼 그, 그 브레이크에 다 죽는 거야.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데 여기서 한번 들어올려, 여기서 한번 들어올려, 여기 뭐, 여기는 미니 들어 들어왔네. 이렇게 들어올릴 때마다 여기 쇼, 쇼 쳤던 사람들이 여기서 숏 커버링이 들어간다니까. 여기서 쇼 쳤던 사람들이 야 이거 이제 이게 이천 포인트 갈 거야. 여기서 쇼 쳤다가 여기서 웬걸 백오십 포인트 뜨니까는 여기서 다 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로 된다니까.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예. 트릭에 속으면 안 돼. 기울어진, 기울어진 운동량이란 말이에요. 지금 보세요. 내일 조금만 빠져도 오일선, 그, 오일선 깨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완전 역배열이죠? 왜? 캔들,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여러분들 이거 완전 역배열 여기서부터 되고 나서부터 이렇게 쏟아진 거 아세요? 이렇게 쏟아진 거? 완전 역배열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거는 일 년에 한 번 나타날까 말까 하는 거예요. 곱버스에서 제가 내일은 곱버스 완전 정배열 되는 날 하고 영상 올렸었죠? 그 다음에 얼마나 올랐어요? 주식은 거꾸로 막 빠졌고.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의 그 로직을 잘 알면 아 언제쯤 정배열이 된다, 역배열이 된다, 골드크로스 난다, 이걸 다 미리 계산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뭐 그 다음에 예, 일단 여기서는 음, 기, 기준선에 저항받는 걸로 보이네요. 여기 분홍색 기준선 저항, 그거 다 필요 없이 이십일선도 영향을 미치고 여기서 쏟아지는 것도 많으니까 약해요. 근데 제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보세요. 여, 여기, 여기를 확인해 봅시다. 자, 보세요. 여기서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떨어지는데 하루, 이틀, 삼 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데 삼 일 걸렸죠. 자, 그러면 오늘까, 오늘 아침까지 올라가는데 며칠 걸렸나 봅시다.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팔 일, 구 일. 구 일 동안 올랐는데 삼 일 동안 빠진 것도 회복을 못했어. 이게 그러면 이게 하락 국면인가요? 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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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럼 상승인가요? 반등인가요? 이거는 조, 조정인가요? 하락인가요? 자, 내려간다. 이건 내려간다예요. 내려간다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락이라는 것도 있고, 조, 그, 어, 조정이라는 것도 있고. 조정이라는 건 뭐예요? 조정은 조금 조정받다가 빡 뛴다는 얘기 아니에요. 하락은 뭐예요? 하락했다가 반등 조금, 재차 하락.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려간다는 두 가지가 있어요. Impulsive wave랑 corrective wave. 지금 여러분들 이거 상승파인가요? 반, 반등파인가요? 자, 삼 일 동안 요거는 하락파가 맞아. 그러면 구 일 동안 올랐는데 요걸 회복을 못했어. 그럼 이게 상승파인가? 반등파 아니에요? 이게 impulsive wave가 아니고 corrective wave라니까요. 왜? 재차 하락하려고.
반등이란 건 뭐예요? 반등은 하락하기 전에 한번 떴다가 뜨는 게, 그러니까 하락, 반등, 하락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건 그 다음에 뭐예요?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렇게 가는 게 이게 상승장에서 나타나는 거고, 그러니까 상승도 두 가지고 하락도 두 가지가 있어요. 영어로 번역을 하자면, 굳이 번역하자면 impulsive, corrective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삼선전환도는 뭐 근처도 못 갔어. 근처도 삼공육공 근처도 못 갔어요. 여기도 아니구나. 여기구나. 여기 여기. 주봉. 자, 주봉은 얘를 안 깼기 때문에 음전환이 안 됐어요. 얘 삼 주 전에 음전환 되고 안 됐어요. 그럼 얘가 양전환 되려면 얘 해야 되죠? 그럼 얘가 몇이라고요? 삼천백칠십일이에요. 지금 우리가 한 백오십 포인트 올랐거든? 근데 앞으로 또 백오십 포인트 또 올라야 돼. 허걱대고 있단 말이에요. 여, 여러분들 요, 요거거든요. 요거. 그러니까 이거 딱 양전환 되면 이때 매수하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니까, 삼선전환도를. 이건 후행지표예요. 후행지표. 근데 후행지표를 선행적으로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고가지. 그 다음에 걱정되는 거는 뭐냐면 얘 이, 이, 이 궁둥이 얘기했죠? 이 빠질 때 일목균형표 구름대 상단에서 지지받고 하는 거. 근데 얘가 깬다, 깨, 깨고 났을 때 무서운 게 온다니까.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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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이미 캔들을 깨고 내려왔잖아요. 어, 그래서 이, 이거는 어쩌면 속임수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라. 그 다음 월봉. 월봉은 이거 진행 중이에요. 요걸 깨면 음전환인데 지금 깨고 있어요. 지난달에 안 깼어. 코스피 이백이나 레버리지나 이런 것들은 전부 음전환이 두 개째거든요. 지난달에 음전환 되고 이번 달에 또 되고 있는 거야. 코스피는 지난달에 안 되고 이번 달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커, 다른 거보다. 남은 열흘 동안 만약에 계속 빼면 이게 더 커져요. 조심해야 돼요. 자, 일, 코스피를 봤는데 코스피 이백이나 레버리지나 삼성전자나 어차피 상승해야지 먹는 그, 어, 그 주식이나 어, 인덱스는 지표가 비슷해요. 조금 한 개, 두 개 차이지. 자, 코스피 이백 볼게요. 코스피 이백은 보세요. 코스닥, 아니, 코스피는 양전환 안 됐는데 코스피 이백은 양전환 됐네. 이게 좋은 건가? 왜 그러냐면요. 속임수가 있었다, 이거. 속임수가. 코스피 이백은 얘를 깼어요. 얘를 깼어. 근데 코스다, 코스피는 얘를 안 깼다니까. 그래갖고 음전환이 추가로 안 됐어요. 그러니까 얘는 코스피는 여기서부터 따져야 되는데 코스피 이백은 여기서부터 따진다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요거 넘었어요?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양전환이 됐으니까 양전환 값이 얘랑 얘로 바뀐 거죠. 근데 오늘 빵 떠갖고 두 번째 양전환 되는 줄 알았는데 마이너스 났어. 이거 기어 내려오면은 골치 아프다니까. 아이고, 아이고 또. 네. 그 다음에 밑에 보조지표 뭐 다 비슷해요. 어, 음봉도 크네. 그 다음에 주봉.
주봉 얘는 똑같네. 하나, 두, 둘, 셋. 여기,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에 똑같네. 여기서 요거거든요. 요만큼 빠지는 게 쉬워요. 요만큼 오르는 게 쉬워요. 그러니까 하락 국면이라는 얘기예요. 하락 국면, 하락 추세대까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또 구름대 안에서 놀고 있어. 코스피는 여기서 그래도 지지라도 받았지. 얘는 그냥 여러 개 매, 그냥 내려가다가 잠깐 매달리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안 좋은 게 요 이유예요. 코스피 이백이잖아요. 월봉, 월봉. 얘는 지난달에 됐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번 달에 진행 중이에요. 여기 진행 중이에요. 어쨌든 얘는 얘를 끄고 끝나면 음전환 돼서 심하이 되는 거고, 양전환 되려면 얘를 넘어야 돼. 여러분들 여기서 십, 영 점 일 퍼센트 빠지는 게 쉬워요. 여기서 한, 한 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 게 쉬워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니까. 그래서 제가 표지 사진에다가 기울어진 운동장 했어요. 자, 코스피 이백 봤습니다. 코스피 이백이랑 똑같이 움직이는 게 레버리지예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도 요 야, 야, 일봉 양전환 됐고요. 주봉은 양, 주봉은 음전환 됐고요. 또 월봉도 음전환 두, 됐고 이번 주에, 이번 달에 되고 있고 거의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 레버리지랑 정반대인 거. 이걸 뒤집어 보면 곱버스가 보일 거예요. 보세요. 요거 얘 양전환 됐죠? 그러면 곱버스는 음전환 돼 있을 거야. 일봉에서는. 그리고 얘는 양전환 돼서 있을 거고 얘도 양전환 돼 있을 거예요. 뒤집어는 거니까 쫙 넘기는데, 아, 이거 삼성전자부터 봐야지. 자, 삼성전자가 지금 음전환 돼 있는데 얘, 얘가 깼단 말이야. 얘가, 얘가, 얘가 이날도. 그러니까 얘는 얘, 얘를 넘어야 되는데 만 원이 올랐다니까. 여기 만 원. 이, 이, 이거 만 원이 아니구나. 이거 양, 칠만 이천 천 그러니까 이천, 이천 원 올라야 돼. 여기, 여기서는 이천 원. 주봉에서는 이걸 넘어야 되잖아요. 이게 팔만 천 원이었죠. 팔만 천 원. 여기서는 만 원. 만 원을 올라야지 양전환 된다고요. 얘는 이천 원이 올라야지 양전환이 된다고요. 얘는 얘죠, 얘. 이거는 육육칠이에요. 육육칠. 이거, 이거 한번 보름 전에도 제가 영상 올렸을걸요. 육만 육천칠백 원. 그러니까 얘를 갖지 않고서는 답이 없어요. 뭐 보유하신 분들한테 죄송한 얘기인데 얘가 이렇게 생각합시다. 주봉은 볼 필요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주봉도 마찬가지예요. 주봉 여기서 만 원 올라야 된다니까 만 원. 근데 오백 원 빠지면 또 음전환이야 얘는. 근데 월봉이 뭐냐면요. 얘가 얘를 얘를 아직 안 깼잖아요. 여기서 하나, 둘, 세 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넘거나 얘를 깨거나 얘를 깨거나 하거든요. 여기에 육만 육천칠백 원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대형주나 기술주나 삼성전자랑 관련 있는 것들은 좀 장기 추세가 좀 안 좋다. 아, 근데 어느 방송 보니까 그, 그 무국 선생님인가? 육만 원, 구만 원 박스권이니까 입구 그냥 뭐 휴먼에 동면에 들으라네. 어저께 한경화우 보니까. 야, 아니 육만 원에서 구만 원 가면 오십 퍼센트 상승인데 연 일 년 이자가 삼 퍼센트 이 퍼센트도 안 되는데 오십 퍼센트가 무슨 장난인가? 그게 무슨 그 무책임한 거지. 구만 원에 그러니까 육만 원, 십만 원, 솔직히 육만 원, 십만 원 이제 구만 구천 원 얼마였잖아요. 예, 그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는 워낙 우량한 회사고 실적도 좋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손절매를 못해. 잡주라면은 십 퍼센트만 빠져도 손절매를 하는데 삼성전자는 이십 퍼센트가 물려도 손절매를 못해. 아이고 내가 이십 년 기다리니까 엄청 먹었는데, 아 그거는 그 사람 얘기고, 지금 구만 오천 원에 사갖고 지금 칠만 원 된 사람한테 아 내가 이십 년 들고 있었는데 아 내가 십오 년 들고 있었더니 먹었어. 그러니까 너도 십오 년 있으니까 그러면 당신 그 당신 몇 살인데? 육십오 살인데요. 그럼 팔십 살까지 들고 있어. 아유 참. 무, 무, 무국 선생님 옛날에 참 잘했는데 최근에 몇 번 방송하는 거 보니까는 뭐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라 그런 방송도 하고 왜 그러지? 나중에 좀 원망 받을 텐데. 저는 원망 안 받으려고 따라하지 마세요 그런데, 근데 무국 선생님은 따라하라고 한다고. 무슨 스쿨도 있고 무슨 그 뭐 카페도 있고 막 리딩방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유료 회원. 저는 유료 아니에요. 무료예요. 그러니까 전 책임 못 져요. 하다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보면은 코스피가 많이 빠져야 돼요. 삼성전자가 육만 육천칠백 원까지만 가고 말까? 제가 계속 주장한 대로 팔만 원 깨지고 칠만 원 깨지고 육만 육천칠백 원 깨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십만 원 갈까? 아니라니까 그게. 그건 그때 가서 다시 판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팔만 원 깨지면서부터 계속 여건 육만 육천칠백 원짜리. 왜냐면 얘는 구만 오천 원일 때부터 육만 육천 원이 있었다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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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달아봤자 소용없어요. 자, 곱버스 볼게요. 곱버스는 정반대입니다. 얘 음전환 돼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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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 무시하세요. 이거 잘못 에러난 거예요. 지금 얘가 빠지면서 음전환 두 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주봉은 양전환 돼서 꼼짝달싹을 안 해요. 여기 빼야 되니까 엄청 빠져야 돼. 여기 여기까지 빠져야 돼. 여러분들 요만큼 모르는 게 쉽나요? 요만큼 빠져야 되는 게 쉽... 아, 이거 다시 확대. 제가 이제 전환값을 해놨어요. 지금 얘가 마지막 양전환이 얘잖아요. 그리고 지난주에 올랐다 빠지고 이번 주에 빠지고 있어요. 이번 주는 보합인가 이거? 모르겠네. 보합이. 그럼 얘가 빠지려면 하나, 둘, 세 개를 빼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동그라미 줄을 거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줄을 거놓고. 그러면 이, 이 입장에서 여기만 돌파하면 양전환, 여기를 깨면 음전환이에요. 그럼 어디가 더 쉬워요? 물론 더 빠지면 여때는 위험하지. 근데 다른 지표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전환도는 후행적인데 선행적인 지표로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제가 이거 터득하는데 잠깐 서른한 살이니까는 몇, 몇 년을 연구했다 그래야 되지? 제가 삼십 년 연구했는데 한 살 때부터 연구했어요. 한 살 때부터. 그래야지 나이가 맞죠? 안 맞으면 말고. <laughs> 그 다음에 뭐 어, 월봉. 월봉은 여기 지금 얘는 지난달에 된 거고 이건 이번 달에 진행 중이에요. 이거 미확정이에요. 미확정. 원래 이게 몸통이 좀 컸다가 좀 줄어든 거야. 왜? 여기서 꼬리 달고 내려왔잖아. 여기, 여기, 여기 요, 요 원래는 이만했었어. 그러다가 꼬리 달고 내려오는 바람에 몸통이 작아졌어. 어쨌든 얘는 넘어지니까 이번 달에 양전환 진행 중이죠. 좋은 거예요. 아, 꼬리 달리고, 아유, 나 며칠 전에 사고 꼭지 잡았는데, 아, 그거는 일주일짜리 단타 치니까 그러는 거지.
근데 얘가 얼, 어딜 깨야 돼? 얘를 깨야 돼, 얘를. 아직도 근데 좋아. 얘, 얘를 깨야 된다니까, 얘. 얼마 깨야 돼? 천팔백오십 원까지 깨야 돼. 야, 그러면 한 코스피가 한 십오 퍼센트 올라야 돼. <laughs> 코스피가 한 삼천삼백 가야 돼. 지금 삼천 조금 넘어서 껄떡거리고 있는데 삼천백도 어려운데 삼천삼백을 간다고? 삼성전자가 그러면 다시 그 십만 원을 넘어야 되는데 육만 육천, 육만 육천 원이 아니라 칠만 원에서 삼만 원을 더 올라야 돼. 이 곱버스가 얘를 깨려면. 왜냐면 같은 그 수익률로 계산을 한다면요. 그런 얘기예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순서는 기울어진 농장을 봤고요. 그 다음에 미국 증시가 빵 삼 일, 며칠 동안 빵 떠갖고 지금 난리야. 막 일 퍼센트만 더 오르면 사상 최고치라고. 근데 나스닥은 아니거든? 그 다음 전 세계가 다 따라 올랐어. 일봉을 쫙 훑어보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빵 떠서, 예, 예, 우리, 예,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도 빵 떴어. 일봉도 양전환 세 개째 됐어. 좋아. 근데 주봉이 맛이 갔어. 주봉 얘 이걸 깨야 된다니까. 얘 깨지 않고서는 답이 없어요. 쇼당패라니까. 쇼당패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옛날 영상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코스피 떠, 떠고 밀렸어. 삼공육공은 근처도 못 갔어. 나는 가, 가서 넘었다 말았다 넘었다 말았다 그 짓을 한 하루 이, 삼 일 할 줄 알았거든. 근데 오늘 삼공사칠 갔다가부터 가, 하루 종일 밀리대. 코스피 이백도 마찬가지고 레버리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육육칠을 깨지 않는 한 답이 없어요. 죄송한 얘긴데. 근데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비중이 한 삼 퍼센트, 이 퍼센트라면 모르는데 얘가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이잖아. 사분의 일. 삼성전자만 들었다 놨다 하면 다른 거 막 올라도 삼성전자를 막 패대기 치면 지수가, 지수를 못 올리게 작전을 할 수가 있어요. 외국인들이. 외국인 지분 줄었다고 해도 우리 일대 주주잖아. 외국인이 전부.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제 반등이 끝난 건지 안 끝난 건지 모르는데 하여튼 하락할 때는 되게 쉽게 하락하죠. 삼 일 동안 박살을 해놓고 구 일 동안 그걸 회복을 못해. 그, 그 현상이 계속 반복될 수가 있다고. 하락 추세대 내에서는. 추세대가 뭐예요? 혁대할 때 대잖아요. 대. 띠, 띠. 곧 그러니까 저항선이 내려오고 지지선도 내려가고 그러니까 띠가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어, 조금 그 많은 분들이 특히 그 주린이 분들도 많이 올해 연초부터 이제 주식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삼성전자 그 한 절반이 삼성전자 주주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그 일 등 주식이니까 뭐 회사는 좋은데 사이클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자, 우리 아무렇게나 먹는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드시고, 어, 저는 음악을 하나 여기서, 어, 어떤 음악을 들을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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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들을까? 네, 요렇게 틀고, 자, 신나는 음악, 그래도 꿀꿀해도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엘리엇 응원해 주시고 부동산, 주식, 경제 방송 많이 에, 응원해 주시면서 저랑 같이 공부하기를 바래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머즈 안녕.